네, 안녕하세요. 4월 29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요, 에스겔서 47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47장 1절에서 12절 말씀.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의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의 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되리라. 아멘. 네, 에스겔서도 이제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오늘과 내일이면요, 이 에스겔서의 마지막 장인 이 48장까지의 말씀을 이제 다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멸망과 이 심판의 말씀으로 시작했던 이 에스겔 선지자의 선포가 이제 소망과 또 회복의 말씀으로 마무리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에스겔이 받았던 그 계시 중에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것은요, 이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거룩한 생수가 솟아나서 황폐하게 메말랐던 이스라엘의 땅을 적시고 또 그 땅을 소생시키는 그렇게 큰 강으로 발전해 나가는 소망의 환상을 하나님이 지금 보여주고 계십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물은 일반적으로 생명을 상징합니다. 이 노아의 홍수 때에 물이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물을 징계나 또 심판의 의미로 이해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에도요, 물로 심판하신 것은 이 죄악된 세상을 정결케 하시고 또 구원과 새 생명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도구로 사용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물은요, 정결함 또 이 새 생명의 의미로 이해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사야서 43장에서도 하나님께서 사막에 강을 내시어 그 택한 자들이 그 물을 마시게 한다라고 하셨어요. 생명이 없는 그 사막에 물을 주심으로 그 택한 자들의 생명을 보호하신다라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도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은, 그 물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생명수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온 이 생수는요, 메마르고 황폐한 그 이스라엘 땅을 덮을 것이며 죽음과 절망으로 가득 찼던 그 땅을 정결케 하고 생명과 소망의 땅으로 회복할 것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생수의 근원이 어디입니까? 아니, 이 생수의 근원은 누구입니까? 예레미야서 2장 13절에 보면은요, 이스라엘이 심판을 받아야만 했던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자, 이스라엘이 두 가지 악을 행했습니다. 첫 번째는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린 것이고, 두 번째는 스스로 웅덩이를 파서 그 생수를 가두고자 했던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이 주는 의미는 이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음으로 인해 두 가지 사명을 그들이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는 생수의 근원 되신 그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교제, 그분의 임재와 은혜를 경험하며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 예배는요, 단지 어떤 의식이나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선택하시고 은혜 주셔서 구원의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과 교제하는 그 친밀함을 전제로 하는 그런 최우선이 되는 사명이라는 겁니다. 예, 하나님을 섬기는 건 예배하는 것. 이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 생수 되신 하나님의 그 은혜, 그 생명을 우리가 받았다면 그것을 웅덩이에 가두는 것이 아니라 흘려 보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 두 가지 사명에서 실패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은 타락하고 우상으로 가득 차고 생수의 근원인 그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긴 겁니다. 예배가 타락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선민 사상의 오해로 인해서 자신들만 하나님의 백성이고 자신들만 그 은혜 받을 자격이 있다고 착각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을 다른 민족에게 흘려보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웅덩이를 파서 가두어 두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앞에서부터 계속 이어지는 이 회복의 말씀 가운데 지금 어떤 말씀을 주고 계십니까? 이스라엘이 한 나라로 한 국가로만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그들의 정체성과 그들의 사명까지 회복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세요. 1절을 보시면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보시면 에스겔이 제일 먼저 이끌려간 곳은 성전 문이었습니다. 그는 성전으로 이끌려가서 그 성전의 제단을 지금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제일 먼저 보여주신 것은요, 이스라엘이 잃어버렸던 그 예배의 회복, 무너졌던 제단의 회복을 지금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그들이 소홀히 하고 우상 숭배로 인해 오염되고 타락했던 그 예배가 지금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자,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1차적인 사명이죠. 그 다음 계속해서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성전문에서부터 흘러나오는 물입니다. 물. 자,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은 생명과 은혜를 상징하는 겁니다. 그렇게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요, 3절에 보니까 에스겔의 발목을 적십니다. 4절에서는 무릎까지 그 물이 올라왔습니다. 그 다음엔 그의 허리까지. 그리고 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지금 사람이 걸어서 건널 수 없을 정도로 물이 불어서 헤엄쳐야만 할 정도로 깊은 강이 지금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6절에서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이렇게 물으세요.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인자야 에스겔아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지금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이스라엘의 예배를 회복하시고 그들의 사명의 회복을 하시고 그 은혜가 이방으로 세계로 흘러가는 것을 지금 보았느냐라고 묻고 계신 거예요. 자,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시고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듣고 계십니까? 이 질문이 왜 중요하냐 하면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 교회와 또 우리 개개인을 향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1차적인 성전과 제단의 회복을 보여주신 후에 하나님이 에스겔을 강가로 데려가신 것은요, 이스라엘의 두 번째 사명을 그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이에요. 그것은 바로 제단의 그 은혜가, 그 생수가 세상으로 흘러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했다면, 제단 앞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면 그분의 생명, 은혜, 복음이 세상으로 흘러가도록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끼리만 마치 이스라엘이 웅덩이를 파서 그 생수를 가두어 놓으려고 했던 것처럼 그렇게 이기주의적인 신앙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생수가 세상으로 흘러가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럴 때 나타나는 결과들을요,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갈 때요, 살아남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8절을 보시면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여기 이 아라바라는 말은 광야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 바다는요, 사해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생명이 없는 그 광야에 살아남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생명이 없던 그 사해에도 살아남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되살아나리라. 그래서 9절 끝부분에서도 이렇게 말하죠. 이 강이 이르는 각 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라고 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는 곳에, 그 각 처에 모든 곳에 죽었던 것이 살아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생수가 흐르는 곳에는요, 풍족한 열매가 있습니다. 이 9절과 10절에 보시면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심히 많을 것이다 라고 했고요. 12절에서는 강 좌우에 각종 과실나무의 열매가 끊이지 아닐 것이다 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달마다 새 열매를 맺는다라고 하셨어요. 자, 매달 새 열매를 맺는 그런 과일나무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때를 따라 도우시며 열매를 주셔서 하나님의 생수로 만족할 수 있는, 자족할 수 있는 끊이지 않는 그런 은혜의 열매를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생수가 흐르는 곳에는요, 치유가 있습니다. 치유. 12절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되리라 라고 하셨어요. 과일나무 중 그 잎사귀를 약으로 먹을 수 있는 나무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잎사귀가 지금 병을 치유하는 그런 약 재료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회복이라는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데에는 그들을 다시금 이 사명의 자리로 부르셔서 그들에게 소명을 주시기 위함이다라는 거예요. 제일 먼저 잃어버린 예배와 제단을 회복해서 생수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두 번째로 그 은혜가 그들에게만 머무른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흘러나와 이 땅의 모든 영혼들의 발목을 덮고 무릎을 덮고 허리를 덮고 그들의 머리까지 덮을 수 있는 그런 사명을 하나님께서 회복하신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그렇게 생수가 흘러감으로 인해요, 광야에 생명이 넘치고 온 땅에 열매가 넘치며 병들고 상처받은 영혼들이 치유받는 그런 역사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통해 이루시길 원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러한 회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단의 회복, 사명의 회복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받은 은혜를 흘려보냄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살리고 모든 영혼을 풍족케 하며 치유하는 그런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렇듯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환상을 보여주실 때 국가적인 민족적인 회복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부름받았던 그 소명, 그 사명에 대한 회복까지도 보여주고 계심을 오늘 보게 됩니다. 성전과 제단을 회복하셔서 그들 가운데 예배의 회복이 있게 하시고 그 예배를 통하여 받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생수를 흘려 보낼 수 있는 온 땅에, 이 땅의 모든 민족들이 주님의 그 은혜를 보고 믿고 복음을 듣고 그들이 생명을 얻고 살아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 가운데 이 백성을 쓰시겠다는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그 환상을 보게 됩니다. 우리 가운데도 이러한 회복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비록 우리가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온라인을 통해 인터넷을 통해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할 때마다 주님께서 아버지 이렇듯 생수와 같은 은혜를 저희들에게 주셔서 저희들의 가운데 온전한 제단의 회복이 있게 하시고 또한 그 받은 생수와 은혜를 흘려보냄으로 말미암아 이 땅이 회복되어지고 아버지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는 그러한 회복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